안녕하세요. 2022년 6월 25일 일목균형표로 보는 코인 차트 분석 시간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5시 39분입니다. 저희 채널은 일목균형표를 가지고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이 향후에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같이 공부해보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이 어저께 좀 흐름이 좋아서 기준선을 돌파하는 코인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다음 주 화요일 7월 5일 저녁 7시에 실시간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황을 잠깐 보면은요. 시황은 지금 약보합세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0.6, 0.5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고, 뉴스를 잠깐 보면 뉴스에 그 그레이스케일 ETF 전환 여부가 임박했다. 비트코인이 2만 달러, 2만 1000달러에서 횡보하는 걸 보이면서 이 그레이스케일이라고 하는 ETF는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의 추가 하락으로 이익을 얻도록 설계된 성장지수 펀드를 얘기합니다. 그 펀드가 할인이 축소되고 있다. 그러니까 뭐 그러면서 이제 그 올라간다는 거에 베팅을 한다는 거죠. 할인을 축소되고 있으니까 할인은 내려간다는 거고, 뭐 그런 걸 봤을 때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뉴스입니다. 그리고 또 뉴스 중에 그 엑시인피니티 오늘 보긴 할 건데, 여기서 로닌 브리스 해킹의 손실금을 상환했다고 하는 뉴스가 나와서 어제부터 흐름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엑시인피니티도 향후에 어떻게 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면 비트코인은 지금 3일째 거의 횡보한다고 보셔야겠죠. 사실 비트코인이 어제도 19,000, 2만 달러를 깼다가 올라왔어요. 계속해서 19,000, 그러니까 21,000달러에 있던 게 아니고 지금 일주일째 2만 달러를 깼다 올라왔다 깼다 올라왔다 계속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직은 안 깼어요. 오늘은 아직 안 깼는데 뭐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져서 좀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도 보면 물론 뭐 여기에 지금 고점을 돌파해서 여기까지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사실 얘는 여기가 박스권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3만 달러의 박스권에서 지금 뚝 떨어지면서 2만 달러의 박스권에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갈 거면 최소한 이 고점은 돌파해 줘야겠죠. 23,000 500원, 500달러 정도는 돌파해주고 올라가줘야 이 박스권을 뚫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박스권을 뚫은 다음에 여기까지는 가주겠죠. 23,000달러 뚫으면 3만 달러까지는 갈 거니까. 그런데 뭐 어쨌든 기준선을 넘어가는 걸 보고 그때부터 적극 매수하셔도 되니까 지금은 좀 소극적으로 보수적으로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을 제외한 다른 코인들 중에 흐름이 좋은 코인들이 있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떨어지면 그런 코인들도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신중하게 보수적으로 매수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채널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뭐 권장하는 채널은 아니고 어떤 정확하게 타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을 때 사라고 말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급등주를 따라잡거나 아주 뭐 저점에서 잡는 그런 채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저희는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손해를 덜 보는 방법들을 찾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면으로 저희 채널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그러면 개별 코인들도 볼게요. 리플이 어저께 양봉을 세게 올려주면서 기준선을 돌파해줬어요. 근데 얘는 아직 후행 span이 뭐 나오지 않아서 현재 양봉이긴 하지만 후행 span이 캔들 넘어간 뒤에 뭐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봉상은 그렇고 60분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기준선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기는 한데 지금 뭐 기준선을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좀 센 양봉이 나와주면 그때 사볼만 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살 자리는 아니고 좀 거래량이 지금 전혀 없잖아요. 이 떨어지는 이때부터 해서 거래량이 다 죽었거든요. 그러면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양봉이 기준선을 돌파하면 좀 세지면 그 다음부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준선에 다시 떨어진다고 하면 뭐 손절을 하더라도 거의 손해 안 보고 손절할 수 있을 테니까 리플은 지금 좀 뭐 60분봉은 좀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얘가 지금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막힐 수 있죠. 503원. 그러니까 뭐 한 2, 3%, 20원 올라가면 얼마인가요? 500원에서 20원 올라가면 뭐 한 5%는 안 되고 어쨌든 한 4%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거라도 여기서 횡보하다 다시 뚫고 갈 수도 있는데 바로 뚫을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간에 이 고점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뚫고 올라가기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기준선을 돌파하면 한 5% 정도 수익을 뭐 염두에 두고 사볼만 할 것 같기는 해요. 물론 거래량이 좀 들어와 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솔라나 볼 건데요. 솔라나가 그저께 얘는 돌파했죠. 그리고 어저께 양봉, 꽤 긴 양봉이 나왔고, 오늘 어저께도 한 10%, 9% 정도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오늘은 도찌 음봉이 현재 있기는 한데 아까는 양봉이었는데 지금 도찌 음봉으로 바뀌었네요. 얘도 아직 후행 span이 캔들을 넘어가지 못한 상황에 있으니까 얘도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행 span이 완전히 캔들 넘어간 다음에 사셔도 충분히 살 자리가 나오고 내가 수익 낼 자리가 나옵니다. 얘도 보시면 엄청 떨어졌어요. 그리고 기준선을 깬 게 이날이잖아요. 이날. 언제냐? 4월 한 10일 정도에 깼다가 지금 거의 두 달 반 동안 기준선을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막 올라왔으니까 지금부터는 조금 얘 방향성을 봐가면서 조금씩 모아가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솔라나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뭐 지금 상황에서는 언제 사야 되냐면 지금 아직 기준선 위에 있긴 합니다. 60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사면 혹시라도 얘가 빠질 경우에 기준선에 닿을 수도 있고 기준선 내려가면 손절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좀 보고 계시고, 기준선을 다시 딛거나 여기 보시면 한 번도 기준선을 깨지 않았어요. 여기 올라온 이후로. 근데 보시면 여기서부터 보면, 그러니까 19일 정도부터 보면 여기 22일, 3일, 3일 동안 양봉으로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기준선 무너뜨리고 다시 기준선을 돌파하죠. 이때 돌파할 때 샀으면 지금 또 한 이틀 동안 올라온 거니까 얘가 다시 내려갔다가 기준선을 돌파하는 시기가 또 올 거예요. 이렇게 뭐 그 시기에 사시면 어떨까 합니다. 좀 안정적으로 사시려면 지금 샀다가 혹시 물릴까봐. 이격이 있을 때는 좀 천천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격이 좀 줄어든 다음에 사시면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솔라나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폴리곤은 지금 제가 한 3일째 하고 있긴 한데 얘는 지금 양봉이 6개 나왔죠. 6개 나오고 오늘 음봉도 지긴 하지만 얘는 그저께 양봉이 세게 나오면서 돌파했어요. 기준선을 돌파해줬고, 얘는 다른 코인들보다 더 좋은 건 뭐냐면 후행 span이 캔들을 돌파해줬어요. 현재 모습으로는 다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돌파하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보다는 지금 얘가 뭐 그러니까 저항이 아닌 지지가 되겠죠. 다른 코인들은 캔들이 저항인데 그런 면에서 다른 코인들보다 조금 좋아질 가능성이 더 높긴 합니다. 뭐 오늘 캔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여기 또 캔들을 무너뜨리는지 안 무너뜨리는지.
그리고 얘는 여기 전고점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컵 모양에서 전고점. 근데 뭐 내려갈 때는 컵위드핸들 이런 얘기는 안 하니까 올라갈 때 컵위드핸들 하는 거니까 이 전고점 앞에서 어쨌든 매물대가 나와서 지금 횡보를 좀 할 수 있어요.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이 전고점 여기도 이렇게 박스권이죠. 여기 이 전고점의 박스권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전고점의 박스권 중에 제일 높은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992원. 이 992원을 좀 돌파해 줘야 그 다음에 또 올라가서 여기에 박스권이 있는 거죠. 여기까지 또 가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고점 992원을 좀 확실하게 돌파할 때까지는 여기서 좀 횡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왜 빨리빨리 안 올라가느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60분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제 기준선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무너뜨렸다가 혹시 다시 기준선을 돌파할 때 사볼만 할 것 같고, 다시 기준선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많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지금 거의 3일째 양봉으로 기준선을 깨고 나서 올리고 나서 한 번도 깬 적이 없어요. 지금 혹시 깨지면 조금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기회가 있으면 그때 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샌드박스 볼게요. 샌드박스가 얘도 오늘 기준선을 돌파했죠. 기준선을 오늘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현재 양봉의 흐름에 있고, 다른 건 오늘 음봉이 많은데 어저께 돌파한 코인들은 음봉입니다. 근데 오늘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양봉이고, 아직 얘도 후행 span이 캔들을 넘어가지 않았고 지금 전고점을 아직 도착하지 못했어요. 폴리곤은 전고점에 도착했죠. 그러니까 얘는 전고점까지는 가겠는데 여기 갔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폴리곤처럼 여기 전고점에서 또 얘가 이제 하루 이틀 늦는 거죠. 폴리곤보다. 전고점에서 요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 요 박스권의 얘도 고점은 2065원이에요. 여기까지는 좀 넘어가 줘야 그 다음 시세가 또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모양이 비슷하죠. 여기 박스권이 있고 폴리곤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런 모습으로 봤을 때 여기 박스권이 있고 올라가는 모양이 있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박스권, 그러니까 폴리곤보다 하루 이틀 정도 제일 늦게 가고 있는 거죠, 얘는. 그래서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60분봉으로 얘는 지금 살 자리가 아니죠. 얘는 지금 많이 올라왔으니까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기준선하고 좀 거리가 멀어요. 머니까 얘는 지금 들어가긴 좀 위험하고, 기준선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기준선을 돌파하는, 지지받거나 돌파하는 시점에 얘도 다시 사볼만 할 것 같습니다. 얘는 올라가면서 기준선을 계속해서 물고 가네요. 아까처럼 기준선을 아예 안 건드리고 가는 코인도 있는데 얘는 60분봉에서 계속 기준선 깼다가 다시 깨고, 다시 뚫고, 여기도 깼다가 다시 뚫고 이런 게 있어서 또 여기서 다시 또 깰 수도 있어요. 깼다가 다시 뚫을 때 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디센트럴랜드 볼게요. 디센트럴랜드도 보면 얘도 아까 걔랑 비슷하긴 해요. 여기에 전고점 박스 형태. 근데 얘는 완전히 이렇게 U자 모양이 아니라서 거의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얘도 전고점에 지금 와 있죠. 와 있으면서 얘도 어저께 돌파했고 오늘은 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얘도 물론 이 후행 span이 캔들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늘 보는 모든 코인들의 관점 사항은 뭐냐면 후행 span이 캔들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인 것 같아요. 폴리곤만 넘어가지 나머지는 다 못 넘고 있는 상황이고 다 캔들 밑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좀 넘어가 주면 그 다음부터는 좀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양봉이어서 뭐 한 2, 3일 정도는 조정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얘는 전고점을 지금 깨고 있고 여기 위에 박스권에 있는 전고점 부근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좀 횡보하다가 구름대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센트럴랜드 이때 저희가 정말 많이 이틀 동안 막 7, 80% 올라갈 때도 봤는데 그때도 보시면 이 기준선을 못 넘겼었어요. 못 넘겼다가 지금 뭐 한 달 반 만에 다시 넘기고 있는 거니까 이때도 이렇게 많이 올랐었는데도 못 넘겼거든요. 근데 오늘은 넘기고 있으니까 어쩌면 얘는 아래서 잡은 사람은 수익은 많이 났겠지만 지금 얘는 지금 살만한 자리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저희가 이제 선을 보고 할 때 왜 이때 저점에서 못 잡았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뭐 그거는 제 능력 밖의 <laughs> 일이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이제 선을 보고 하면은 지금이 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게 이제 엑시 인피니티인데요. 얘는 아직 기준선에 못 갔어요. 못 갔고 아까 그 샌드박스처럼 그 전 고점의 박스권에 있는 이 매물대도 아직 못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제 오늘 거의 20% 가까이 올라가면서 좀 세게 올라왔어요. 세게 올라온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뉴스 때문에 로닌브리지 해킹 손실금을 상환했다고 하는 뉴스 때문에 좀 올라오고 있고 오늘도 양봉의 흐름에 있어서 얘도 후행 span이 좀 캔들을 넘어가는 시점이 오면 다른 코인들 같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기준선도 넘겨야 되고 얘는 더 갈 길이 많이 남아있지만 얘도 좀 자세히 이렇게 흐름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얘도 60분봉으로는 이 기준선과의 이격이 되게 넓으니까 지금 얘는 살 자리는 아니고 이 기준선과의 이격이 좀 좁아졌을 때 다시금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지금 다 기준선을 넘어가고 있는 코인도 있고 기준선 근처에 와 있는 코인들도 있고 후행 span은 아직 다 넘기지 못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까지 좀 지켜보시면서 상황이 더 좋아지면 그때부터라도 좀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을 또 좀 구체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60분 봉상은 대부분 그 기준선과 좀 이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이격이 좀 좁아지면 다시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 현재로서는 좀 참았다가 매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코인 생활에서도 좋은 소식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